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되게 매력적이지만 되게 금방 질리게 되는 사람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펜실베니아 대학의 팹리 교수는 커플들이 뭐 때문에 헤어지는지 연구를 했습니다. 최근 이별한 대학생 301명에게 그 사람이 좋았던 점과 헤어질 때 싫었던 점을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인터뷰를 하면 할수록 이상한 점이 눈에 떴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되게 재미있는 것 하나가, 커플들이 헤어지는 이유가 바로 그들이 사랑에 빠졌던 이유와 비슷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의 신중한 모습에 반했는데 만나다 보니까 답답한 구석이 많아서 싸우겠다는 식이었죠. 처음엔 끌렸는데 나중엔 싫어진 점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뭐였냐면요, 유머러스한 성격 23%의 사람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두 번째가요, 잘 챙겨주는 것 20%의 사람이 대답을 했고요. 3위 자신감이 17%였습니다. 팹리 교수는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처음에 연애를 시작할 때는 상대가 나하고 다르더라도 다 좋아 보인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든 다 내 정반대인데도 아, 이런 사람도 있네 하면서 굉장히 신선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런 매력에 끌리는 거죠. 그리고 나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만나면 만날수록 나랑 달랐었던 그 부분이 너무너무 크게 보이는 거예요. 콩깍지도 벗겨지고, 그리고 시간도 많아지면서 자꾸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근데 모든 커플들이 그렇듯이 잘 해결되면요, 그것조차도 괜찮아집니다. 근데 잘 해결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금방 질린다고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너랑 나랑 안 맞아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갈등이 있더라도 서로 잘 만나야지 하고 생각을 하는 두 사람이 만나게 되면 갈등이 있더라도 차이가 있더라도 잘 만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하고 딱 맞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그 조금 차이가 나는 것들이 점점 마음에 안 들기 시작하면 결국은 너랑 나랑 안 맞나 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별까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안정적인 연애를 하려면 비슷한 사람을 만나라고 조언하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사랑을 했다가 콩깍지가 벗겨지기 전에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될 건 뭐냐면, 어떻게 해야지 서로 실망하지 않고 오랫동안 행복하게 연애를 할 수 있을까? 사람은 아무리 비슷한 사람이 만나도요, 서로 다르게 되어 있어요. 삶의 경험이 다르고 가정 환경이 다르고 지식 수준도 다르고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도 다르고 모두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비슷한 가치관을 갖고 있어도요, 그 다름의 차이는 분명히 어딘가에서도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달라서 헤어지려고 한다면 헤어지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어쨌든 궁합이라고 하는 것도요, 아무리 잘 맞아도 70%고요, 안 맞아도 40%예요. 그렇다면 그 나머지는 무엇으로 찾아가야 되느냐? 서로 얼마나 배려하는지, 서로 맞추려고 하는지, 그리고 내가 상대방에게 맞춰주고 상대가 나를 맞춰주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연애는 희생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나 혼자 사는 건 굉장히 편안하고 그리고 되게 자유로워요.
근데 같이 살고자 하고 같이 연애를 하고자 한다면 상대방도 나를 위해서 맞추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나도 똑같이 상대방한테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다면 서로 그 나머지 부분을 맞춰나가는 게 어느 정도로 맞춰나가려고 서로 노력하느냐, 이게 그 커플에 얼마나 오래 가느냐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중심적이고 너만 나한테 맞춰야 되고 나만 너한테 희생한다, 이런 생각을 하면요, 어떤 커플이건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